안녕하세요, 쎈축용쓰TV 키아키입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오 년 연말을 맞이해 시작된 플스 홀리데이 세일, 그 중에서도 만 칠천 원 미만의 가성비 꿀 갓겜들로만 선정해서 여러분들에게 소개를 해드리려고 하는데요. 이번에 역대 최저가를 갱신하면서 가성비 라인업에 들어온 게임들, 그리고 간만에 할인에 올라온 가성비 게임들도 많으니까 영상 끝까지 함께 달려가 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럼 오늘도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면서 달려가 볼게요. Let's get it! 자, 오늘의 첫 번째 게임 로보캅 로그시티입니다. 이번에 로보캅 가격이 완전 미쳐버려서 그냥 생각 없이 Let's get it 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아, 피에스 플러스 월간 게임으로 배포된 적이 있던 게임이긴 한데 당시에 놓쳤던 분들이라면 지금 구매하기도 좋은 타이밍입니다.
My name is Doctor Olivia Bland. I'm a police psychologist. I specialize in dealing with police officers suffering from emotional trauma.
생각보다 게임이 굉장히 굿게임이라 가성비도 탄탄한 편이에요. 로보캅 원작을 생각보다 잘 구현했으며 또한 메인 퀘스트 그리고 사이드 퀘스트를 호화롭게 잘 어우러지게 만들어서 게임을 플레이하는 내내 은근히 스펙타클한 맛을 느낄 수가 있는 게임입니다.
What's hiding in that metal head of yours? I think we can both agree that you are no ordinary police officer. Reinforcements have arrived.
다만 로보캅 원작을 좀 그대로 가져와서 그런지 캐릭터가 너무 느릿느릿하고 점프가 없어가지고 갑갑한 면도 있지만 그럼에도 적들과 싸우는 액션 씬이라든지 다양한 연출들은 적나라하게 표현해둬서 아주 시원하게 적들을 날려버릴 수가 있어요.
Drop it, scum. Willis, you're here.
원래는 로보캅 팬분들한테만 추천드렸던 게임인데 오늘 정도 가격이면 그냥 누구나 다운받고 시작해봐도 좋을 듯.
I am detecting a short circuit.
아, 그리고 후속작인 로보캅 로그시티 언피니시드 비즈니스도 이번 할인에 올라왔으니까 이 점은 참고를 부탁해요.
O C two tracking device run out.
로보캅 로그시티는 알렉스 머피 디럭스 에디션 추천드리며 일월 칠일까지 오천사백팔십 원에 구매하실 수가 있습니다.
I am going to follow the blood trail.
역대 최저가예요.
However, one aspect of your composition that has been severely
자, 다음 게임 블러드스테인드 리추얼 오브 더 나이트입니다.
What are you transmitting this
아, 먼저 말씀드려야 할 게 있는데요. 지금 에픽게임즈라고 해서 피씨 게임들 다루는 플랫폼에서 지금 홀리데이를 맞이해 매일매일 새로운 무료 게임을 뿌리고 있어요. 근데 바로 오늘 요거 블러드스테인드 무료로 다운받으실 수가 있으니까 일단 에픽게임즈에서 그냥 라이브러리만이라도 추가를 해두시면 좋겠습니다. 어쨌든 진짜 너무너무 재밌게 했던 메트로베니아 게임인데요. 미리암이라는 한 여자 캐릭터가 주인공인데 처음에는 한없이 허접하기 그지없지만 게임을 플레이하면 할수록 늘어나는 다양한 스킬과 마법들을 활용하며 펼치는 전투가 재밌었고 신나는 비지엠 속에서 악마성 맵들 이곳저곳 싹 다 뒤지고 다니는 그 탐험 요소도 꽤 나쁘지 않은 경험이었어요. 난이도도 다른 메트로베니아 게임에 비해서 엄청나게 고통스러운 뭐 그런 수준은 아니니까 부담도 덜한 게임입니다. 블러드스테인드 리추얼 오브 나이트는 일월 칠일까지 만 이천사백오십 원에 구매하실 수가 있어요. 최저가 동률입니다. 다음 게임 디제이맥스 리스펙트입니다. 플스판은 할인에 리얼 띵거로 잘 안 올라오는 게임이긴 한데 그래도 올라올 때마다 좋아해 주시는 분들이 많은 리듬 게임인데요. 일단 플레이 방식은 되게 간단합니다. 하늘에서 떨어져 내려오는 수많은 노트들 리듬과 타이밍에 맞춰서 다 눌러주시면 되는 뭐 그런 게임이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이게 난이도가 낮을 땐 뭐 되게 할만합니다. 그냥 보이는 대로 가볍게 눌러주면 되니까요. 문제는 이제 어느 정도 실력이 올라감에 따라 슬슬 점점 더 어려운 곡들과 난이도에 맞춰서 게임을 즐겨야 하는데 하다 보면 벽이 느껴지는 순간이 옵니다. 진짜 보이지도 않는 저 노트들 다 쳐내려가는 고인물들 보면 리얼 경악을 금치 못해요. 아무튼 재밌는 꿀잼입니다. 어쨌든 일단 이 게임은 일반판이 굉장히 저렴하기에 우선 일반판으로 찍먹해보고 즐기시다가 천천히 필요한 디엘씨들은 할인 때 하나씩 구매하시면 되는데요. 이번 할인의 다양한 확장팩들 전부 다 할인 중이기에 이 점도 참고해 주시길 바랍니다. 다만 이 게임은 앞에서도 말씀을 드렸듯 할인이 잘 안 들어가는 게임이긴 해서 확장팩들도 이번엔 그냥 다 구매해 두시는 걸 더 추천드리긴 해요. 디제이맥스 리스펙트는 일월 칠일까지 구천구백육십 원에 구매하실 수가 있습니다. 최저가 동률이에요. 다음 게임 케이나 브릿지 오브 스피릿입니다. 올해 사월에 카탈로그에서 만료가 되어버리면서 많은 아쉬움을 자아냈던 게임인데요. 그래도 오늘 할인 가격이 굉장히 저렴해서 부담없이 즐겨봐도 좋겠습니다. 진짜 저 역시 엄청 감동받으면서 재밌게 했던 게임이라 강추드려요. 애니메이션과 같은 아름다운 그래픽, 한편의 동화 같은 흥미로운 스토리텔링, 그와 다르게 우리 멘탈을 뒤흔들어 놓는 매우 어려운 난이도, 아무튼 꽤 특이했던 게임입니다. 근데 시작 전에 주의하셔야 할 점, 이 게임이 전투가 어려운데 그와 별개로 길찾기랑 퍼즐 요소가 생각보다 더 어려워서 많이 헤매기도 하면서 플레이를 했는데요. 그러다 보니까 길 찾다가 아, 진짜 접어버릴까 싶은 생각도 하긴 했습니다. 그래도 분위기가 너무 좋아서 이것저것 돌아다니다 보니까 어떻게 길도 찾고 퍼즐도 해결하고 하다 보니까 엔딩이더라고요. 아 그리고 전투는 근접전, 원거리 다 펼치면서 싸우게 되고 패링, 회피 등 나름대로의 컨트롤 요소도 포함하고 있는데요. 일 대일 전투보다 일 대 다 전투가 많다 보니까 생각보다는 많이 어렵습니다. 그렇지만 이 게임 난이도 조절이 가능해서 너무 어려우면 난이도는 살짝 낮추시고 즐기신다면 편하게 엔딩 볼 수 있을 거예요. 케이나 브릿지 오브 스피릿은 일반판 추천드리며 일월 칠일까지 만 삼천사백사십 원에 구매하실 수가 있습니다. 역대 최저가예요. 다음 게임 이브입니다. 어, 그 그래픽만 보면 알겠지만 약간 쯔꾸르 게임의 감성이 제대로 묻어있는 어드벤처 게임인데요. 이런 감성 좋아한다면 할인도 거의 안하고 게임 자체도 워낙 갓게임으로 평가받는 타이틀이라 이런 기회에 Let's get it 해보시도 좋습니다. 픽셀아트로 꾸며진 아름답지만 그러면서도 괴상한 미술관에서 그곳에 숨겨진 다양한 퍼즐과 수수께끼를 해결하면서 다양한 이야기의 비밀을 찾아나가시면 되는데요. 총 일곱 개의 멀티 엔딩까지 존재하며 클리어 이후에도 미술품 수집 그리고 추가 던전 등 나름대로의 파고들기 요소들도 깔끔하게 준비된 게임입니다. 그리고 이런 게임이야말로 포탈이나 리모트 기기 들고 플레이할 게임을 찾는 분들, 그런 분들에게 아주 적합한 게임이라고 보시면 좋겠어요. 아 그리고 이 게임 플스포, 플스파이브 버전이 따로 있는 게임이니까 구매 전에 꼭 잘 확인하시고 Let's get it 이브는 일월 칠일까지 만 삼천사백사십 원에 구매하실 수가 있어요. 피에스 플러스 추가 할인 들어가면 만 천칠백육십 원입니다. 최저가 동률이에요.
World beyond these walls.
다음 게임 호그와트 레거시입니다.
A world filled with dangers you can't yet imagine.
정가 주고 샀던 게임이지만 정말 재밌게 했던 터라 이 게임은 어느 정도 가격 방어가 될 것 같다 라고 생각을 했었는데요.
An ancient knowledge long gone from this world.
얼마 전에는 에픽게임즈 무료 게임으로도 풀고 피에스 플러스 카탈로그에도 들어오고 거기다가 할인도 자주 하고 더군다나 이제는 만 칠천 원 미만 가성비 라인업에도 들어오는군요.
That strange and mysterious talent you possess may be the key to unlocking this dormant power.
어쨌든 정말 재밌는 게임이니만큼 이렇게 저렴할 때 구매해서 달려보시는 걸 진짜 강추합니다. 오픈 월드 액션 알피지로 해리포터 마법학교 호그와트를 배경으로 오리지널 이야기를 그려나가는데요.
Your potential is limitless.
해리포터 세계관에서 훨씬 과거를 그리기에 해리포터와 친구들은 등장하지 않지만 영화나 소설에서 보던 호그와트와 호그스미드 그리고 주변 배경들을 정말 아름답게 꾸며두어서 되게 신비로운 경험도 해볼 수가 있습니다.
But what form will it take? The journey ahead will reveal what you stand for.
거기다가 다양한 마법들 쓰면서 퀘스트, 퍼즐 해결하는 것도 재밌고 전투도 약간 반복적이지만 나름대로 손맛이 있어서 지루하지 않게 플레이할 수가 있을 거예요. 완전 강추! 호그와트 레거시는 일월 칠일까지 플스포 버전 만 삼천오 원, 플스파이브 버전 만 사천사백구십 원에 구매하실 수가 있습니다.
The choices you make now will define the legacy of Hogwarts.
최저가 동률이에요.
다음은 동방루나 나이트입니다. 호, 동방 프로젝트 세계관에서 펼쳐지는 메트로베니아 액션 게임인데요. 이 세계로 보내지게 된 주인공 사쿠야의 이야기가 펼쳐지고 캐릭터 원작에서 능력인 시간 정지 시스템을 게임에 접목시켜서 좀 더 몰입감 넘치는 전투를 펼칠 수가 있습니다. 도트 형식으로 찍혀진 그래픽 깔끔하고 나름대로 액션과 연출도 화려하게 장식해 두어서 살짝 지루할 수 있는 게임에 활력을 불어넣어준 느낌도 있어요. 근데 사실 이 게임 시작 전에 궁금하실 부분이 있겠죠. 바로 나는 동방 프로젝트가 뭔지 전혀 모르는데 그냥 시작해도 될까? 바로 이 부분입니다. 사실 아무래도 캐릭터 설정이라든지 배경은 기존 시리즈들과 어느 정도 이어지는 것 같긴 한데 그냥 게임 플레이하는 거 뭐 그 자체로는 크게 무리가 없어요. 어쨌든 메트로베니아 좋아한다면 꽤 재밌게 즐길 수 있을 만한 다양한 요소들이 포함된 게임이라 할인 때라면 let's get it. 동방루나 나이트는 일월 이십일일까지 만 이천구백 원에 구매하실 수가 있어요. 다음 게임 블라스퍼머스 투입니다.
Those penitents thought the miracle itself took as its sentinels
메트로베니아 액션 게임으로 약간 종교적인 색채가 묻어있고 어딘지 모를 우울감도 가득 찬 세계관을 배경으로 하지만 싹 개꿀잼 게임인데요.
now await your arrival.
난이도는 굉장히 어려운 편이지만 메트로베니아 요소가 너무나도 정확하게 갖춰져 있으며 은근히 잔인하지만 패링치고 적들 박살내는 그 손맛, 이게 기가 막혀가지고 리얼로 강추드리는 게임입니다.
Orospina, the Confraternity of Embroiderers.
특히나 이 편은 무기 세 개가 주어지는데 이거 세 개를 스위칭하면서 정신없이 퍼즐 풀고 기믹 잡고 전투하는 그 재미가 잘 살아있습니다.
Benedicta, of the Confraternity of Endless Origin.
근데 아쉽게도 요거 블라스퍼머스 일 편은 플스판으로 출시가 되지 않았기에 그냥 이 편으로 시작하셔야 돼요.
Odon, of the Confraternity of Salt.
근데 뭐 크게 상관은 없습니다. 아 그리고 이 게임은 메아쿨파 에디션이라고 해가지고 추가 디엘씨가 포함된 에디션도 따로 있는데요.
Lesnas, of the Confraternity of Incorruptible
이거 메아쿨파 디엘씨는 일단 본편부터 끝내신 후 재밌었다 싶으면 추후에 따로 구매해도 됩니다. 블라스퍼머스 투는 일월 칠일까지 만 천사백팔십사 원에 구매하실 수가 있어요.
All under the dictate of the oldest penitent, Eviterno.
역대 최저가입니다. 다음 게임 테일즈 오브 어라이즈입니다. 이번에 가격이 굉장히 좋게 나와서 액션 알피지 좋아하거나 아니면 테일즈 시리즈 좋아하시는 분들은 let's get it. 액션 알피지로 깔끔한 카툰 그래픽 속에서 테일즈 시리즈 정통의 콤보 액션을 꽂아넣는 재미가 아주 쏠쏠한 타이틀이에요. 물론 이제 적들 경직 매기면서 무제한 콤보 먹이는 맛이 중요한데 보스한테는 이거 경직이 잘 안 들어갑니다. 보스분들은 이제 끝도 없이 멋들어진 액션을 펼치긴 하던데 저는 잡몹들한테 한없이 멋진 콤보를 쑤셔넣지만 보스에선 물약 먹으면서 도망다니면서 멀리서 장풍만 쏘면서 잡긴 했어요.
I can feel my precision improving.
뭐 그래도 재미는 있었습니다. 아 그리고 스토리 스토리는 뭐 엄청 훌륭하진 않지만 그래도 제 개인적으로는 그냥저냥 엔딩까지 재미나게 따라갈 수가 있었어요. 물론 스토리는 취향에 따라 호불호가 갈리기도 한다는 건 참고. 아 그리고 이거 비욘드 더 던이라고 해가지고 스토리 디엘씨가 있는데 그건 노잼이라 가지고 그냥 일반판만 해도 충분합니다. 테일즈 오브 어라이즈는 일월 칠일까지 만 이천사백오십 원에 구매하실 수 있어요. 최저가 동률입니다. 다음 게임 메가맨 일레븐입니다. 얼마 전 더 게임 어워즈에서 메가맨 듀얼 오버라이드가 신작으로 발표가 되면서 깜짝으로 메가맨 시리즈가 전부 할인에 올라왔는데요. 그 중에서도 요거 십일 편도 최저가를 갱신하면서 굉장히 저렴해져서 부담 내려놓고 let's get it 하시면 됩니다. 횡스크롤 액션 게임으로 락맨의 난이도가 상당히 매운맛으로 유명하게 엔딩까지 찍지도 못하고 중간에 포기해버리시는 분들도 많은 건 사실인데요. 그래도 이거 십일 편은 난이도 조절도 가능하게 만들어 두었습니다. 그렇기에 너무 어려우면 슈퍼 이지 모드라는 절대 모드도 있기에 그걸로 쭉 따라가시면 편할 거예요. 아 다만 중요한 거 이번에 가격이 진짜 진짜 저렴하기에 완전 강추지만 주의하셔야 할 점이 있습니다. 바로 한국어 지원이 안 돼요. 그래서 영어가 안 되면 스토리 따라가는 것에 불편을 느끼기도, 거기다가 각 메가맨별 기술이나 설명 같은 것을 정확히 이해하는 것에도 어려움이 있을 수가 있습니다. 다만 뭐 횡스크롤 플랫포머 게임의 특성상 그런 것 좀 감수하더라도 게임 플레이하는 것 자체는 큰 문제가 있진 않을 거예요. 메가맨 일레븐은 일월 칠일까지 오천백칠십오 원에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역대 최저가예요. 다음 게임 슬리핑 독스 데피니티브 에디션입니다. 홍콩의 구룡 생체를 배경으로 하는 홍콩판 지티에이, 자유도 개쩔고 삼합회에 잠입한 위장 경찰의 이야기를 다루는 메인 스토리도 매우 매우 흥미로워서 정말 재밌게 했던 게임이에요.
We developed and remastered the critically acclaimed Hong Kong open-world action experience.
그래픽 솔직히 별로입니다. 캐릭터 모델링 솔직히 못생겼어요. 근데 그런 걸 싹 다 상쇄시킬 수가 있을 만큼 꿀잼입니다.
Sleeping Dogs is back with a new generation in the Definitive Edition.
오픈 월드 게임이니만큼 도로에 돌아다니는 모든 엔피씨들 마음대로 괴롭힐 수가 있고, 거기다가 지나다니는 자동차들 그냥 싹 다 뺏어 타고 다니시면 돼요. 그리고 삼합회에 잠입했기에 온갖 범죄의 일 등 공신이 되어 점차 이 조직의 최상단에 다다르게 되는데요.
You are Wei Shen, a member of the Sun On Yee and one of the most feared and respected triads in the city.
이제 고민이 되죠. 나 그냥 경찰할까? 그냥 여기 조직 보스 할까? <laughs> 뭐 어쨌든 이런 이야기를 다루게 됩니다. 어쨌든 메인 스토리 재밌지만 다양하게 산재되어 있는 서브 컨텐츠도 꿀잼인 포인트라서 강추드리는 게임이에요.
You must be a very dangerous man, Wei Shen. You're also a highly skilled undercover cop.
아, 이 게임 한국어판 따로 있으니까 꼭 주의하세요.
Is exactly what we want you to
슬리핑 독스 데피니티브 에디션은 일월 칠일까지 팔천삼백사십 원에 구매하실 수가 있습니다.
With new advanced hardware, fine-tuned gameplay.
다음 게임 페르시아의 왕자 잃어버린 왕관입니다. 메트로베니아 게임인데요. 이번 가성비 라인업에는 왠지 메트로베니아가 엄청 많은 것 같습니다. 어쨌든 이 게임은 메트로베니아가 뭔지 어떤 장르인지 전혀 모르시는 분들도 쉽게 적응할 수가 있고 재밌게 플레이할 수 있는 게임이라 강추드려요. 난이도 조절도 가능하고 전투 자체도 그닥 엄청 억지스럽지 않고 보스전 패턴 역시 조금 죽다 보면 금방 알아차릴 수가 있기 때문에 누구라도 쉽게 게임에 녹아들 수가 있습니다. 거기다가 편의성도 잘 갖춰서 입문자분들도 메트로베니아라는 게임 장르의 어색함을 느끼지 않을 거예요. 물론 이제 메트로베니아 특성상 후반으로 갈수록 플랫포머 구간들이 많이 나오는데요. 그래도 은근히 합리적이라 기본기 쌓기는 더할 나위가 없습니다. 아, 그리고 이 게임은 일반판이랑 컴플리트판 두 개가 있는데요. 일단 컴플리트판을 추천드리지만 이건 일반판으로 구매해도 상관이 없습니다. 일반판 먼저 사고 나중에 컴플리트 업그레이드 할인 들어가면 그거 따로 구매해도 가격 차이가 없기 때문에 그냥 오늘 일반판으로 가자!
In these times of darkness, hope is the only thing that keeps us fighting.
페르시아의 왕자 잃어버린 왕관은 일월 칠일까지 만 사천 원에 구매하실 수 있어요. 최저가 동률입니다.
I will fulfill my destiny.
다음 게임 킨키 역무국입니다. 일단 장르는 공포 액션 게임이지만 이거를 뭐 공포라고 해야 할지 살짝 애매한 그런 게임이에요. 왜 그런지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일단 이 게임의 주제는 항상 우리들을 깜짝 놀라며 괴롭혀오던 총도 안되고 주먹도 안되고 그 무엇으로도 때릴 수가 없던 빌어먹을 귀신놈의 새끼들에게 복수라는 것인데요. 여러분은 갑자기 인터넷에서 자취를 감추고 사라져버린 자치단체 나라현 사이가 마을을 조사하는 공인 재량사가 되어 플레이하게 됩니다. 그러나 막상 이곳에 들어와 보니 이미 이곳은 악령들로 우글우글한 유령도시였고, 이제 여러분은 이곳에서 저 빌어먹을 괴물놈들 싹 다 때려잡으며 마을의 비밀을 찾아내기 위한 추리를 시작하게 되는데요. 이게 대충 이런 게임의 백그라운드나 그래픽을 보면 그냥 B급 감성의 병맛 게임이겠거니 싶은데 그렇지 않습니다. 생각보다 스토리도 엄청 훌륭하고 티피에스 액션 전투도 상당한 재미라 할인가라면 만족하실 만한 게임일 거예요. 킨키 역무국은 일월 칠일까지 만 천사십 원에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최저가 동률이에요.
다음 게임 리틀 노아 낙원의 후계자입니다. 로그라이크 액션 게임으로 천재소년 노아와 고양이 지퍼가 마지막 고대 유적을 모험하는 이야기를 다루는데요. 로그라이크 게임인 만큼 각 스테이지를 클리어할 때마다 아스트랄이라고 불리는 동료들과 스탯을 올려주는 보석들을 선택하게 되는데 이런 것들을 적절히 전략적으로 조합하며 한 발자국씩 앞으로 나아가시면 됩니다. 로그라이크 게임인지라 처음에 어쩔 수 없이 계속 죽게 되고 비슷한 맵을 계속해서 도전해 나간다는 장르 특성상 호불호도 갈리지만 천천히 강력해지고 조금씩 앞으로도 나아가는 그 성취감도 있는 게임이라서 할인 때라면 한 번씩 즐겨보시도 좋아요. 아 그리고 이번에 스페셜 에디션이 할인에 올라왔는데 스페셜의 다양한 동료들도 더 추가되는 디엘씨가 두 개가 들어있고 가격 차이도 크지 않으니까 무조건 스페셜로 let's get it. 리틀 노아 낙원의 후계자 스페셜 에디션은 일월 칠일까지 사천오백육십 원에 구매하실 수가 있어요. 역대 최저가입니다.
Reasonable person.
자, 오늘의 마지막 게임 갓 오브 워 라그나로크입니다. 호우, 진짜 미치게 재밌게 했던 제 인생 게임 중 하나인데요. 가격도 이번에 진짜 미치게 저렴해서 완전 강추입니다. 일단 플스포 버전만 만 칠천 원 미만이긴 하지만 이번에 플스파이브 버전도 엄청 저렴하니까 무조건 let's get it. 그리스 다 때려 부수고 북유럽으로 넘어온 크레토스와 아들내미의 두 번째 이야기를 다루는 갓 오브 워 라그나로크인데요. 액션 어드벤처 게임으로 크레토스가 좀 늙었지만 그럼에도 무자비한 액션과 아들 아트레우스의 깔짝거리는 전투가 잘 살아있는 꿀게임입니다. 저는 인생 최고의 게임 중 하나로 손꼽지만 은근히 많은 분들에게 호불호가 갈리기도 하는 게임인데요. 그 이유가 바로 퍼즐입니다. 퍼즐이 워낙 많기에 이게 퍼즐 게임인지 액션 게임인지 혼동 오는 경우들도 있어요. 그래도 너무 어려운 퍼즐들은 메인 스토리에 딱히 없기 때문에 사이드는 살짝살짝 스킵하며 썩 가자. 갓 오브 워 라그나로크는 일월 칠일까지 플스포 버전은 만 천백육십팔 원, 플스포 파이브 버전은 이만 이천삼백사십사 원에 구매하실 수가 있어요. 역대 최저가입니다. 패키지 가격도 뭐 거의 비슷해요. 여러분, 오늘 이렇게 플스 홀리데이 세일 만 칠천 원 미만의 가성비 게임들로 쏙쏙 뽑아서 소개를 해드렸는데요. 라인업이 상당히 깔끔하고 가격들도 훌륭해서 오늘은 소개하면서도 되게 즐거웠던 것 같습니다. 오늘도 영상 끝까지 함께 해주셔가지고 감사드리고 저는 또 삼, 사 차 영상도 준비해서 찾아올 터이니 저희 채널 계속해서 많은 관심 주시길 바래요. 센축 뿅.